자, 누구시죠?
에? 뭐, 뭐야? 아예 모른 척하는 컨셉으로 바꾸시겠다? 아이, 의원이 좀 유치하다.
아, 아니에요. 제가 그럴 리가요. 어젯밤에 개 일을 열심히 한다고 잠을 못 자서.
걔 일을 한다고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걔 열심히 일을 한다. 걔 일한다고. 잘 지내셨죠?
어? 어, 그냥, 어.
근데 회의장이 어디죠?
아, 이쪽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중에 밥 한 끼 해요. 제가 살게요. <laughs>
뭐야? 나 맥인 거지? 야, 차원이 다르네.
다음은 경기도 데이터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입니다. 데이터 산업의 시장 규모는 이천십팔 년 기준 십오조 원으로 전년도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데이터 산업은 사 차 산업의 핵심 영역이며 그 발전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도는 데이터 산업 육성 및 지원에 대한 체계적인 규정이 없는 상황입니다. 이에 본 조례안은 경기도 내의 데이터 산업 발전 기반을 조성하고 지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
이것으로 본 회의를 마치겠습니다.
데이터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 정말 좋은 조례 아닙니다. 근데 하나가 빠진 게 있습니다. 결국 데이터 산업이고 사 차 산업이고 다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. 아이티 노동자들이 얼마나 열악한 대우를 받고 일하는지 다 아실 겁니다. 그 데이터 산업 육성 너무 좋은데 아이티 노동자들의 기본권도 보장하는 항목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데이터 산업 육성은 아이티 노동자들이 하는데 노동자들이 빠지면 그게 무슨 육성입니까? 결국에는 또 아이티 노동자들 쥐어짜서 그 대기업들 배만 불리는 꼴 아닙니까?
맞아요. 맞는데 그래서 그건 경제노동위원회에서 조례안을 따로 만들면 됩니다.
헷갈리게 왜 따로 만듭니까? 그냥 같이 가면 되지.
뭐예요? 데이터 산업에 대자만 나와도 인상 쓰고 반대하던 게 결국 이것 때문이었어요?
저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. 정말 좋은 조례 아니에요. 그런데 그런 것도 있다고 의견 드렸을 뿐이에요.
저도 그거 모르는 거 아니에요. 산업은 산업대로 육성시키고 노동인권은 인권대로 지킬 겁니다. 여기 보세요. 다른 지방자치단체들은 데이터 센터 유치한다고 벌써 난리예요.
이게 조금 느려요.
괜찮아요. 저 시간 많아요. <laughs>
아, 이게 왜 그래? 아니, 컴퓨터가 왜 이래?
잠깐만요. 이러면 컴퓨터 망가져요. 아이, 뭐가 많네. 야, 이거.
어,
아,
컴퓨터를 정말 잘하시네요.
저 멋있죠? 이래서 공대 오빠, 공대 오빠 그러나 봐요. 저 최대나. 이러니 컴퓨터가 느려지죠?
뭐 때문에요?
그러니까 하드디스크 관리도 안 되고 바이러스도 엄청 많고.
근데 하루 사이에 사람이 완전 바뀐 것 같아요.
뭐가요?
그냥 분위기랑 눈빛이 달라졌어요.
제가 사람에 따라서 성격을 바꿔서 그래요. 제가 어릴 때 별명이 지킬 박사였어요.
진짜요? 진짜 그게 가능해요?
안 될 건 또 뭐예요?
오, 부럽다. 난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. 표정에 바로 다 티나는데. 그래서 어릴 때 별명이 셀로판지였어요. 얼굴만 보면 속마음이 다 비친다고.
얼굴에 티 나는데 선거는 어떻게 떼어요?
그러니까요. 이번엔 비례대표라 됐는데 다음번이 문제죠.
제가 가르쳐 줄까요? 포커페이스 하는 거.
진짜요?
자, 제 눈을 보세요. 얼굴 표정에 집중하지 말고 자기 감정에 집중하세요. 감정을 속이면 표정을 속일 수 있습니다.
어떻게 그렇게 해요?
보세요. 제가 박주의원을 사랑한다고 표현해 볼게요.